레노버 Tab M11 가성비 좋은 태블릿 찾는다면 이 제품을 주목하세요. 레노버 Tab M11 태블릿 PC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아이의 학습용으로 구매했지만 이제는 가족 모두의 필수템이 되었어요. 11인치 넓은 화면 덕분에 영상 시청이나 게임을 할 때 부담이 없고 얇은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음질도 만족스러워서 영화나 음악을 즐길 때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 리뷰에서도 음질과 화질이 좋다는 의견이 많았고 실제로 사용해보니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. 배터리 사용 시간도 적당해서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하답니다. 특히 색상이 예뻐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유료 기능 앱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아이가 그림 그릴 때 사용하는 펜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지만 함께 쓰면 더 재밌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레노버 Tab M11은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가족 모두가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는 태블릿 PC입니다.